안녕하세요. Living Alone 리얼입니다. 요즘 전세 사기 피해가 너무 커서 이사가는 게 두려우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직장이든 생활의 변화가 있어서 어찌됐든 이사는 해야겠고 여러 상황들 때문에 지금도 집 계약은 계속 이뤄지고 있단 말이죠. 정말 좋은 부동산 중개인과 집주인을 만나면 가장 좋겠지만 항상 나한테 운이 따르길 기대할 수는 없잖아요. 집 계약이라는 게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 건지 내가 조금이라도 알고 있어야 나와 내 자산을 보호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오늘은 집을 매매하거나 전세 계약을 할 때, 특히 전세 사기를 방지하기 위해서 등기부등본을 보는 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부동산 계약 시 등기부등본 확인은 꼭 거쳐야 할 필수 사항이라고 합니다. 특히 계약할 때, 중도금 할 때, 잔금할 때 등기부등본을 3번은 확인을 하라고 하는데요. 도대체 이 등기부등본은 왜 확인하는지, 또 본인이 직접 확인하는 방법, 그리고 법원에서는 등기부등본이 공신력이 없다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아직까지도 등기부등본 확인이 부동산 계약에서 가장 중요한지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등기사항 전부 증명서라고도 하는 등기부등본은 집주소나 면적, 임대인, 저당권자, 임차권자 등의 권리관계를 확인할 수 있는 공적인 서류예요. 즉 집의 소유자가 누군지, 근저당처럼 권리관계와 빚의 규모를 알 수 있으니까 세입자가 보증금을 안전하게 돌려받을 가능성에 대해 추측할 수가 있는 거죠. 등기부등본을 계약하기 전에도 계약 이후 잔금을 치르기 직전에도 반드시 확인해야 하는 이유는 내가 입주하기 전에 집주인이 나와 계약한 집을 담보로 빚을 지거나 매매를 해버릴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아파트나 오피스텔은 토지와 건물을 하나의 등기부등본에서 함께 확인할 수 있지만 다가구주택, 다세대주택, 단독주택처럼 집합 건물이 아닌 집들은 토지에 대한 등기부등본도 함께 확인해봐야 돼요. 건물의 등기부등본이 깨끗해도 토지 등기부등본이 복잡하게 꼬여있는 집도 있다고 합니다. 등기부등본은 집주인이 아니더라도 누구나 대법원 인터넷 등기소에서 발급이나 열람을 할 수 있고요. 열람 비용은 700원, 발급 비용은 1,000원이에요. 작은 돈이지만 조금 있다가 등기부등본을 공짜로 확인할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등기부등본에서 어떤 단어들을 알아보고 조심해야 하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등기부등본을 크게 보면 표제부, 갑구, 을구 이 세 가지 영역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표제부에서 부동산에 대한 일반적인 현황을 확인할 수가 있고, 갑구에서는 소유권에 대한 권리를 확인할 수 있고요. 을구에서는 소유권 외의 권리를 확인할 수 있어요. 안심전세 포털에 등기부등본 예시가 잘 나와 있어서 한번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표제부부터 볼게요. 먼저 1번 집주소를 확인하는데요. 정확히 내가 계약할 집의 동 호수도 동일한지 확인해야 돼요. 2번 건축물의 종류인데요. 아파트, 단독주택, 다가구주택, 오피스텔, 근린생활시설 중 어떤 형태인지 확인해야 돼요. 만약 근린생활시설이라고 나오면 사무용인지 주거용인지 확인해봐야 하고요. 사무용인데 주거용으로 임대를 내놨다면 나중에 전세대출 승인이나 전세보증보험 가입이 어려울 수 있어요. 또 다가구주택의 경우는 집주인이 한 명이지만 세입자가 여러 명일 수 있거든요. 이때는 누가 먼저 전입신고를 하고 확정일자를 받았는지에 따라서 만약 집이 경매에 넘어가게 되면 보증금 전액을 돌려받기 어려울 수도 있어요. 3번 전유 부분이라고 해서 쉽게 말해 빌리는 집의 크기인데요. 계약서상의 면적과 동일한지 확인해 봐야 돼요. 4번 대지권인데요. 대지권이란 임대인이 땅에 대해 가지는 권리예요. 만약 임대인에게 대지권이 없으면 주택가치가 하락할 수도 있어요. 5번 별도 등기라고 써 있으면 토지 등기부 등본을 따로 확인해 봐야 하는데 별도의 권리가 설정되어 있다는 뜻이에요. 다음은 갑구입니다. 표시번호 1 등기 목적의 소유권 보존이라고 써있죠. 처음 건물을 등기한 날짜예요. 만약 등기 목적에 가등기라고 적혀 있다면 곧 집주인이 바뀔 수도 있다는 뜻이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권리자 및 기타 사항 가장 아래에 적힌 정보가 현재 집 소유자이자 나와 계약할 수 있는 임대인이란 뜻이에요. 집 소유자의 이름, 주민번호, 거주지가 내가 지금 계약하려는 임대인의 정보와 일치하는지 확인해봐야 하고 계약서에도 동일한 정보가 적혀 있어야 돼요. 전세 사기 케이스 중에서 등기부 등본상 집 소유주가 아닌 제3자가 나와서 계약을 진행하는 경우가 있었어요. 만약 집 소유주가 아니라면 꼭 위임장을 확인해서 소유주가 지정한 사람이 맞는지 확인해야 돼요. 또 갑구에서는 압류, 가압류, 강제 경매 개시 결정, 신탁 같은 조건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신탁 관련 내용이 있으면 신탁회사 동의 없이 임대인이 계약을 할 수가 없거든요. 제일 위험한 건 압류나 가압류인데 이 단어들이 보였다면 그냥 계약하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을구입니다. 을구에서는 이미 이 집에 전세권을 가진 사람이 있거나 임대인이 집을 담보로 많은 빚을 졌거나 하는 것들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근저당권이 없으면 1번 칸이 비어 있고요. 근저당권이 있다면 이 집을 담보로 빚이 얼마나 있는지를 알 수 있어요. 다른 사람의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아서 임차권 설정이 돼 있진 않은지도 볼 수 있는데 만약 임차권 등기 명령이라는 단어가 보이면 이전 세입자에게 돈을 돌려주지 않았다는 뜻이에요. 나보다 우선하는 세입자가 있다는 뜻이니까 계약을 안 하시는 게 좋아요. 말소사항 포함으로 등기부 등본을 열람하면 과거의 이력도 볼 수 있어요. 2번의 채권 최고액은 보통 빌린 돈의 120에서 130%인데 이 금액과 임차보증금의 합을 계산해봐서 만약 이 집이 경매에 넘어가게 되는 경우 어떻게 될지 추측해 볼 수 있겠죠. 3번의 채무자는 보통 임대인, 즉 집의 소유주가 나오고 근저당권자는 돈을 빌려준 금융기관이나 개인 이름이 나오기도 해요. 근데 이렇게 등기부등본을 샅샅이 뜯어봐도 어차피 법원에서는 등기부등본이 공신력이 없다는데요. 황당하시겠지만 맞습니다. 현재까지는 등기부등본으로 법의 보호를 받을 수는 없어요. 왜 법원은 등기부등본의 공신력을 인정하지 않는지 사례를 통해 설명해 볼게요.
리얼.
먼저 집 소유자가 집을 담보로 은행에서 대출을 받고 은행은 집에서 근저당을 설정해서 당연히 등기부등본에도 근저당이 표시가 되겠죠. 근데 집 소유자가 근저당 해지증서 같은 서류를 돈을 갚은 것처럼 가짜로 위조해서 등기소에 근저당 말소 신청을 해버리는 거예요. 등기소는 서류만 보고 등기부등본에 표기되어 있던 근저당을 지워줬어요. 이후 새로운 세입자는 깨끗한 등기부등본만 보고 계약하게 되고 나중에 은행에서는 근저당이 왜 없어졌지? 다시 재설정해야지 하는 겁니다. 그럼 세입자 입장에서는 없던 근저당이 생겨났으니까 얼마나 황당하겠어요. 이 절차에서 등기를 관리하는 등기소에 대한 의문이 생기는데요. 등기소는 등기를 접수받을 때 그 권리관계에 대한 검증을 하지 않아요. 그저 형식에 맞는 서류가 접수되었는지만 확인하고 실제로 그 내용까지 다 검증하진 않기 때문에 등기에 나와 있는 내용이 정말 정확한 내용인지에 대해 법원에서는 보장할 수 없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도 현재로서는 등기부등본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확인하는 수밖에 없는데요. 피해를 예방하려면 특약사항을 추가하는 게 좋아요. 이 특약사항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한번 다룰게요.
리얼.
마지막으로 등기부등본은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지 않고 본인이 직접 열람을 할 수 있어요. 대법원 인터넷 등기소에서 열람은 건당 700원, 발급은 1000원으로 개인이 직접 들어가서 확인할 수 있다고 알려드렸었는데요. 소액이지만 무료로 확인하는 방법도 있다고 했죠. 현재는 집지켜, 홈큐, 아실에서 등기부등본을 무료로 열람하실 수 있어요. 핸드폰 앱을 통해서 회원가입하고 집 주소를 입력하면 바로 등기부등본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 횟수에 제한이 있는 곳도 있어요. 등기부등본을 확인하는데 필요한 링크는 더보기에 모두 적어둘게요. 지금까지 등기부등본이 뭔지, 등기부등본 내용을 읽는 방법과 어떤 단어들을 조심해야 하는지, 등기부등본은 왜 공신력이 없는지, 그리고 등기부등본을 무료로 열람하는 방법까지 얘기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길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